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조상 덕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그죠? 조상덕 중요하죠.
이 조상이 도와서 대박이 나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음. 나.
어, <laughs> 어, 어떠, 어떻길래요?
나야. 아, 나는, 아, 무당은 다 조상복이 있다고 봐야 되나?
네. 아,
근데 무당 되기 전까지는 모르겠는데 무당이 되고 난 다음에는 조상신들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하시니까.
음, 음,
근데 이제 나는 굉장히 인덕이 없어요. 정말. 근데 무당들은 다 인덕이 없어요.
음,
나뿐만 아니라 무당 중에 팔자가 뭐 이렇게 편안하고 이런 사람들은 별로 없잖아요. 풍파를 겪다가 무당이 되니까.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조상님들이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면 우리 아빠가 돌아가시고 돌아가시고 나서 우리 아빠가 나를 그 꿈에서 선몽하시기를 내가 살아서 못 도와준 거 죽어서 너를 도와주마 그러셨거든요.
음,
근데 정말 아빠 돌아가시고 그 뒤에 너무 도와주는 거를 내가 느꼈어. 왜냐면 물심양면으로. 그걸 어떻게 느끼냐면 그 아, 아빠가 나처럼 아빠가 돌아가셔서 아빠가 이제 젊어 돌아가셨거든요. 우리 아빠는 한 우리 아빠가 오십한 살에 돌아가셨어요.
네. 어,
그래서 근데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 이렇게 젊어서 한이 많아서 돌아가신 분들은 한이 깊기 때문에 어? 많이 도, 돕는다. 그렇게 한을 풀어 그런 사람들의 어떤 한을 풀어주면 그런 이제 조상들의 한을 잘 풀어드리면 조상에서 많이 도와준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또 실질적으로 내가 그랬고 또 이제 어 그건 나의 예를 든 거고 나는 무당이니까 일반인들도 조상들이 이제 너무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그 자손을 물심양면으로 돕는 사람도 있고요.
어, 네.
기본적으로 자기들이 또 조상한테 잘하는 사람이 있고 조상에서 너무 만약에 뭐 피디님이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너무 할머니가 본인을 이뻐했어.
네.
그러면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본인을 지키고 계세요. 수호신처럼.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디 이제 뭐 위험한 데는 피하게 만들어주고 또 좋은 일은 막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으면 더 꿈을 막 주, 주시거나 뭐 이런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아도 어떤 느낌을 주거나 직성을 줘서 그 일을 꼭 피하게 만들어주고 이런 게 조상복인데 이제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나는 이거 같아. 둘 중에 하나야. 너무 아까 내가 말했던 것처럼 할머니들이 뭐 혹은 아버지가 어? 너무 나를 이 이뻐하셨는데 돌아가셨을 때, 그리고 또 어, 반대적으로 너무 살았었을 때는 도움이 안 되다가 <laughs> 돌아가셔서 도와주는 경우, 그리고 또 조상복이 있는 조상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아, 사람,
조상의 어, 기운이 많이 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조상을 많이 내가 닦아드리고 회원을 해드리면 그만큼 그 조상의 덕이 나한테 와요. 근데 이제 어, 그런 사람들은 조상의 덕이 있는 사람들이죠.
음.
빌면 비는 만큼의 나한테 복을 주는, 복이 닿는 사람들.
일반 손님들이 오셨을 때 한 열 분 오신다고 하면은
귀하죠. 그런 사람들이 많이는 없어요.
아, 그래요?
어, 열 분 아니라 한 오십 명 중에 뭐 한두 명? 요새는 그런 사람들을 더 보기가 힘든 게 뭐냐면 조상을 뭐 다 누가 섬기냐? 막 제사도 어떻게 하면 안 지내려고 제발 치우고 싶어하고 산소도 다 없앨, 없애고 싶어하고 있는 것도 다 없애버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 무슨 조상 조상이야.
네.
산 사람이 지금 장례식장도 옛날에 있잖아. 원래 구 일장인가 이랬잖아. 우리 어렸을 때 뭐 애기 오 일장인가?
네.
뭐 이게 점점 줄어갖고 이제 삼 일 <laughs> 되고 요새는 아예 장례식 그냥 화장하는 사람도 있잖아.
네. 음.
어?
그죠.
그렇게 조상에 대한 어떤, 우리나라는 조상을 굉장히 위하고 숭배하는 나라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없어지는 거죠.
음.
조상복은 무슨 조상복이야. 산 사람도 힘들어 죽겠. 지금 있지. 사람들한테 조상 얘기하잖아. 전보다가 다 싫어해요. 아, 무당집에 가면 조상 얘기하고 뭐 누, 뭐 자살한 사람 없냐 뭐 이런 다 싫어하잖아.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병원 가서 수술해라 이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요?
응. 그렇죠. 병원 수술을 필요한 사람은 수술을 해야 되고 조상이 방해가 되거나 조상에 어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조상 얘기 들으면 다 싫어해요. 자기네는 인, 인, 인간이 어? 중요해가지고 답답해서 나는 왔는데 조상 얘기하면 요새는 먼 산 쳐다보고 있어요.
일단 그, 그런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긴 한 거네요.
그쵸. 특징들이 있긴 한 거죠.
음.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